안녕하세요, 별주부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준비한 코스트코 리뷰 영상 시작합니다. 첫 번째, 사옹원 칠리새우. 사옹원 튀김공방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칠리새우 후기 이전 소개해드린 적 있는 오징어 튀김 외에도 김말이 등 다양한 튀김 제품이 나오는데요. 그중 칠리새우가 인기가 제일 많은 제품이에요. 남편이 새우를 좋아해서 이 제품 해주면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구성은 두 번에 나누어 먹을 수 있도록 튀김새우 400g씩 2팩, 칠리소스 2봉지가 들어있어요. 튀김류는 그래도 기름이 닿아야 맛있다고 생각이 되는지라 후라이팬에 전부치듯이 살짝 데워주고 소스 뿌려서 한 번 더 볶아주면 완성이에요. 아, 물론 찍먹하셔도 된답니다. 살짝 매콤하고 달달하니 한번 드셔보세요. 두 번째, 소고기 다짐육. 사실 소고기 다짐육은 너무 활용도가 좋아서 사서 소분해서 쟁여놓기만 해도 마음이 든든하잖아요. 코스트코 다짐육이 가격이 좋아서 이건 아마 다들 장바구니에서 쟁여템이 아닐까 해요. 얼마나 활용도가 좋은가 하면요. 떡갈비, 함박스테이크, 소고기죽, 각종 고명까지 휘뚜루마뚜루 두루두루 쓰이죠. 저는 미역국 끓일 때도 다짐육 이용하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아이가 국거리용을 쓰면 자꾸 고기 더 작게 잘라달라고 하는데 이건 그럴 필요도 없고 간편하게 끓일 수 있답니다. 오늘은 후다닥 냉동실로 소분해서 직행하고 소고기 미역국을 끓일 거예요. 잡내는 주로 생강가루랑 마늘 사용하고 고기 넣을 땐 참기름 넣지 않아요. 그럼 깔끔한 국물 맛을 느끼실 수 있답니다. 세 번째, 매일 셀렉스 프로틴 음료. 주스 종류를 좋아하지 않아서 우유, 두유 종류를 많이 먹는데 두유를 쟁여놓고 먹다가 아무래도 나이가 나이인지라 좀 더 건강하게 먹고 싶어서 요걸 구매했었는데요. 맛있어서 코코 갈 때마다 사와서 쟁여놓고 먹고 있어요. 한 박스에 125ml 팩이 총 20개 들어있고요. 파우치팩으로 되어 있어서 먹기 편하고 휴대도 편하답니다. 한 포에 단백질과 류신도 함유되어 있고 맛은 두유보다 좀 더 진한 맛이에요. 엄청 고소해요. 맛과 영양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으신 분한테는 추천드릴게요.
네 번째, 호두 피칸파이. 코스트코 베이커리류의 무척 호감인 편인데요. 그중 이 호두 피칸파이 너무 추천드려요. 많이 달지 않고 호두랑 피칸이 그득그득 박혀 있어요. 한 번에 먹긴 많아서 이것도 소분해서 냉동실로 넣고요. 주 재료는 버터다트와 미국산 호두와 피칸, 동물복지 달걀, 버터이고요. 꾸덕꾸덕한 질감에 한 조각 들어보면 묵직한 게 재료 안 아낀 걸 알 수 있어요. 타르트지는 살짝 바삭하면서 단맛이 있어서 고소한 맛의 견과류와 너무 잘 어울리네요. 커피나 우유를 곁들여 먹으면 금상첨화이고 아이도 너무 잘 먹는답니다. 다섯 번째, 리터 스포츠 초코. 리터 초코는 워낙 유명하잖아요. 이게 미니 사이즈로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아이 주기도 좋고 하나씩 까먹기 너무 괜찮더라고요. 총 5가지 맛이고 미니미니한 큐브 모양으로 되어 있고 포장지 색깔에 따라 맛이 달라요. 골라 먹는 재미가 있죠. 저는 빨간색이 제일 맛있는데 아이는 핑크가 제일 맛있다고 하네요. 질리지 않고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리터 스포츠 미니 초콜릿 추천드려요. 여섯 번째, 타이와 쌀국수. 코스트코 베스트 상품 타이와 쌀국수 드셔보셨나요? 쌀국수 면과 스프가 들어있어 고기랑 숙주만 더해주면 쌀국수 나가 사 먹지 않아도 된답니다. 저랑 아이는 그냥 먹는 거 좋아하고 남편은 소고기 다짐육 간장 양념한 거 고명으로 올려주면 잘 먹더라고요. 쌀 80%, 전분 20% 함량이라 라면보다는 소화가 잘 되는 편이에요. 한 팩에 쌀국수 두 뭉치씩 들어있고 딸이랑 둘이 먹을 땐 한 뭉치만 사용해요. 스프는 1개에서 2개 정도 사용하시면 된답니다. 간단하게 끓이기만 하면 끝이고요. 컬리의 쌀국수도 간편하고 맛있는데 이건 한 박스에 12인분이라니 안 살 수가 없겠죠? 마지막 KARENS 페스트리. 이건 고급진 포장지에 남편이 홀리듯이 구매한 과자인데요. 이런 거 왜 사 하는 저는 결국 맛있음에 백기를 든답니다. 박스는 정말 정말 제 취향이에요. 고급져요. 안에는 총 3박스로 들어있고요. 한 박스당 12개씩 포장되어 있네요. 근데 이거 위험해요. 하나 까면 다 먹을 기세? 겉은 바삭한 페스트리고 안에는 바닐라 크림 조합이라 말해 뭐해요. 스트레스 풀리는 맛이랍니다. 단 거 싫어하면 이 과자가 엄청 달게 느껴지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요즘 계절이 바뀌는 시기라 더 잘 챙겨 먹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